아니 진짜 날씨가 요즘에 너무 추워. 날씨가 미친 것 같아. 그냥 날이 갈수록 더 날씨가 더 추워진다 해야 되나? 여기서 더 추워질 수가 있나 근데? 아씨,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진짜로. 야, 뭐해 뭐해, 어디 앉아. 나머지는 막 다 뚫리더라. 손이랑 발, 특히 얼굴, 여기 세 군데는 그냥 무조건 뚫려. 너무 아파. 그냥 피부가 아프다, 아프다니까 그냥. 와 진짜 어떻게 뭐 감당할 수가 없어. 나 예전에 군대 생활할 때, 내가 군대 생활을 이제 강원도 고성에서 했단 말이야. 내가 어, 살면서 그러니까 태, 응애응애 태어나고 나서부터 겪어본 추위 중에 그때가 제일 심했단 말이야. 비슷하거나 더 추운 것 같아. 내가 지오피를 나왔단 말이야. 와, 지오피는 이 근무해야 되는 특성상 이제 밖에서 근무를 해야 된단 말이야. 거기는 눈도 와 진짜 장난 없더라. 눈이 여기랑 오는 거랑 달라. 군대 가기 전에 말로만 들었었는데 와 진짜 눈이 그렇게 많이 오는 줄 처음 알았다. 그래도 여기 사회에서는 그래도 눈 많이 오면은 그래도 기분 좋잖아. 괜히 막 하얗고 이래가지고 크리스마스 때 눈 많이 오고 이러면은 막 기분 좋고 이런데, 와 군대는 진짜 이천이십 년대 어? 그냥 사람 손으로 삽으로 그냥 눈을 겁나 치운다니까. 그래서 이제 쓰레기라고 하는데 뭐 어쨌든 그래도 아, 나 지금 그 옷 있나? 잠깐만. 근데 나도 오래돼가지고 있을까 모르겠다. 와, 옷 있다. 와, 있어. 야, 옷이 있네. 있다. 이거 이게 그래, 이거 봐봐. 그래, 이게 이제 군대 보급에서 어디였지? 백이보인가? 이제 백이보에서 군대 보급품 나눠줄 때 뭐 슬리퍼랑 뭐 이런 거 이제 나눠줄 때 있던 건데, 와 이게 아직도 있네. 씨. 야, 심지어 이거 봐봐. 여기다가 이름 쓰는 데가 있는데 여기 케이티에스로 쓰인 거 보여? 내 이름? 와, 그리고 바지. 이거는 내가 산 건데 이거는 보급이 아니고 와 진짜 추억의 바지. 이거를 입고 내가 근무를 나갔는데 야, 착용감 진짜 쩐다 이거. 아, 이게 아깝게 주머니가 없네. 지금 이렇게 입었는데도 엄청 따뜻한데 보온 효과가 엄청 따뜻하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거를 내가 저거를 입고 근무를 나갔어. 그 다음 뭐 내복 있는 사람들은 뭐 내복도 입고 이제 깔깔이라고 또 껴입는 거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밖에 전투복 입고, 그 다음에 이제 야상이라고 그때 아마 동상에 걸렸나? 동상인지도 모르겠어. 이게, 이게 근무를 끝나고 돌아오잖아? 봐봐. 지오피는 근무 형태가 그러니까 크게 나누면은 주간이랑 야간. 근데 주간에는 뭐 솔직히 저녁보다는 안 춥단 말이야. 근데 이제 야간에는 완전 아까 내가 말한 것처럼 그렇게 껴입고 나가야 되는데, 일단 야간 같은 경우는 전반야, 중반야, 후반야 이렇게 나뉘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전반야 같은 경우는 저녁 여섯 시부터 뭐 한 열한 시 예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중반야는 저녁 열한 시부터 한 뭐 한 두 시, 거의 평균적으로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근무를 서게 된다. 이 한겨울에 특히나 막 눈 오고 이러면은 그 군화를 신어도 바람이랑 이 눈에서 나오는 온도를 이렇게 뚫고 들어와. 그럼 발이 어떻게 되겠어? 떼는 거야. 완전 미쳐 그냥.
아까 내가 말했듯이 위에랑 상체랑 하체는 상관이 없어요. 이제 손, 발, 얼굴 여기가 제일 문제야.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면 다섯, 여섯 시간 동안 근무를 쓰잖아? 통증이 있어, 통증이. 그리고 이제 군화 신고 있으니까 이거 벽 같은데 한번 이렇게 막 이러면서 계속 근무를 쓰는 거야, 그냥. 막 손도 계속 손 시려우니까 뭐 물론 손은 장갑을 껴. 근데 솔직히 장갑도 군화처럼 똑같아. 그 껴도 뚫려요, 뚫려. 이게 동상에 걸린지 안 걸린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느낌을 처음 받아봤어. 날씨가 진짜 막 영하 몇 도까지 내려가고 살을 애는 추위인데 손 발이 막 뜨거워. 이게 뭐지? 나는 이게 맞는 건가? 이게 뭐 어디 문제 있는 거 아닌가? 뭐 이 생각이 들었다니까. 그나마 다행인 게 다섯 여섯 시간 동안 한 곳에 있진 않아요. GOP가 원래 그래. 근데 고생 많이 했지 진짜. 소초, 소초라고 해서 이제 크게 이제 모든 소대원들이 이제 생활할 수 있는 이제 생활관 같은 느낌이지. 그런 생활관이 이렇게 있고, 음, 여기서 이제 다 생활하는 거야 그냥. 그 다음에 그러니까 뒤에 보급로라고 하지. 이제 차가 다닐 수 있는 그 보급로가 이렇게 뒤에 있고 관리하고 이제 이렇게 돌아다니고 하는 거야. 그리고 막 여기 이런 데로 이제 그 우리 GOP는 피엑스가 따로 없어요. 거기는 완전 그냥 산이기 때문에 이제 황금마차라고 해서 이제 피엑스야 그냥 뭐 하여튼 그런 데인데 여기가 이제 보급로 하고 이제 여기 앞쪽으로 초소가 있는 거야. 이렇게 여기 사이에는 이제 사람이 걸어 다닐 수 있는 이제 그런 또 길이 또 있어요. 여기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근무를 해. 이렇게 뭐 하여튼 높게 돼 있는 데도 있고 낮게 돼 있는 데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하여튼 돼 있어. 어, 여기에 이렇게 배치돼 가지고 근무 서는 거야. 한 두 명씩. 여기가 일 조라고 해볼게. 일 조. 여기가 이 조야. 그러면은 이 일 조가 이십 분 정도 있다가 여기로 가. 이렇게 쭉 여기로 이제 돌아다니면서 여기로 이렇게 쭉쭉 돌아다니는 거야 다. 그래서 뭐 철책 같은 거 검사하고 뭐 이상 현상 있으면 보고하고 그렇게 하는 건데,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와. 와서 여기서 또 이십 분 있어. 이제 십팔 다시 이 번으로 가는 거야. 이십육, 십팔 다시 이 번으로 이렇게. 이제 그러고 다시 이쪽으로 와서 이십 분 있어. 근데 이 조는 방향이 이쪽에 오른쪽에 있으니까 뭐 똑같이 이제 십팔 다시 이 번 왔다가 다시 이쪽으로 와서 이십 분, 그리고 다시 십팔 다시 삼 번 찍고 여기로 와서 이십 분, 이런 식으로 근무 형태가 되는 거고, 가만히 있는 거잖아 이십 분 동안 저기에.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조금 막 지루한 면도 없지 않아 있긴 있어. 다섯 시간 여섯 시간씩 근무하긴 하는데 그래도 시간은 빨리 갔어 나름. 와, 진짜 그 겨울에 그 추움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다. 어쨌든 근데 이게 진짜 나는 어떤 마인드냐면, 그러니까 일이 힘들어도 같이 일하는 뭐 주변 사람들이 괜찮으면은 아, 그래도 힘들어도 열심히 근무하자 약간 이런 마인드인데, 그래도 군생활 하면서 딱 그거는 지켜졌던 것 같아. 같이 막 거기 소초에서 막 같이 풋살도 하고 쉬는 날에 뭐 삼겹살도 구워 먹고, 그 생활관에서 이제 쉬는 날 그때 뭐 같이 막 영화도 보고 막 그런 식으로 했는데 그게 재밌었어. 그래도 아, 군대 또 가고 싶네. 근데 GOP가 또 이건 나중에 근데 근무하면서 이제 있었던 썰 같은 거 그런 거는 나중에 풀도록 하겠습니다.